흔들림을 보면 지금 자전거 핸들바가 계속해서 흔들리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뭐 전체적인 영상은 그렇게 많이 흔들리진 않지만 이렇게 오즈모 삼육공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좀 많이 흔들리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전체적인 색감도 또 차이가 납니다. 오즈모 삼육공은 굉장히 현실적인 색감이 바로 나오는 반면에 인스타 삼육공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채도가 좀 높은 편에 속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다음은 싱글 카메라로 이제 액션 캠 모드로 자전거 타고 있는 모습을 촬영한 건데, 두 개 카메라 모두 삼육공 카메라지만 왜곡 보정을 잘 잡아주는 것 같고요. 자, 이 장면에서 보면 제 머리 뒤로 해가 있고 얼굴은 사실 역광인데 두 개 모두 지금 얼굴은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엔 카메라를 들고 뛰어봤습니다. 흔들림 보정은 두 개 카메라 역시 모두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늘이 중간중간 있는 상태에서는 오즈모 삼육공이 인스타 삼육공의 엑스 파이브보다 훨씬 더 풍부한 색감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엔 각각 슈퍼 나이트 모드와 퓨어 비디오 기능을 켠 상태에서 촬영을 해봤고요. 오즈모 삼육공이 화이트 밸런스를 좀 잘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.